지난주 전국승려대회는 정부의 불편부당한 대불교계 시책을 널리 알린 역사적 시간이었다고 조계종은 평가했습니다. 이어질 범불교도대회 봉행 여부는 다음 달 십 일 확정될 걸로 보입니다. 조계사 장애인 전법팀 원심회가 애국가를 수어로 표현하는 과정에서 종교 편향적 시각이 드러난다며 이를 바로잡아줄 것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세계적 명상 지도자 틱낫한 스님을 추모하는 장이 부산에서도 마련됐습니다. 부산 홍법사에서 틱낫한 스님 추모법회가 열렸습니다. 오대산 사고본 조선왕조실록 의궤 환지본처를 촉구하는 국회 결의안이 민주당에 이어 국민의힘에서도 발의됐습니다. 월정사 전시관을 국립시설로 전환하는 방안이 대안으로 제시됐습니다. 정토회 지도법사 법륜스님은 BBS불교방송 등이 주관한 특별대담에서 대통령 선거를 감정이 아니라 평정심으로 바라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BBS 뉴스입니다. 조계종은 지난주 봉행된 전국 승려대회가 정부의 불편부당한 대불교계 시책을 널리 알린 역사적 시간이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어질 범불교도대회 봉행 여부가 초미의 관심이 되고 있는 가운데 다음 달 십 일 열릴 범불교 대책위에서 일정이 확정될 전망입니다. 김호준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 주재로 종교 편향 관련 연석회의가 열렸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승려대회 이후 이십팔 년 만에 봉행된 전국 승려대회를 되돌아보고 향후 대응 방안을 논의하기 위해서입니다. 먼저 이번 승려대회를 통해 오천여 스님의 뜨거운 동참 열기 속에 종교 편향을 근절하고자 결의를 모은 데 대해 높이 평가했습니다.
승려대회는 불편분황한 정부에 대해 불교계 시책을 대외에 보여준 역사적인 시간이었습니다. 역사 속에 불교는 위기를 슬기롭게 극복해 왔음을 잊지 말고 우리가 주체가 되어서 왜곡된 정책을 반드시 개선해 나가길 희망합니다.
행사 중간에 빚어진 돌발 상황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시선으로 바라봤습니다. 황희 문체부 장관의 사과 영상과 민주당 송영길 대표의 입장 발표를 막은 스님들의 문제의식이 오히려 사태를 풀어가는 데 자극이 될 것이란 평가입니다.
그 광경을 상대편에서 보기에 우리가 집행부는 그래도 최선을 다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러나 대중정서가 그렇지 않았다라는 것을 여실하게 보여주는 그런 긍정적인 측면도 또 있다고 보고요.
이어진 논의에서는 다음 달 말로 예정된 범불교도 대회가 테이블 위에 올랐습니다. 민주당 전통문화특위가 최근 전통사찰과 문화재 정책 개선안을 발표한 데다 코로나십구가 광범위한 확산 국면에 접어든 만큼 봉행 여부를 신중히 검토하자는 의견부터
승려대에서 제가 충분하게 저희들이 규탄을 했고 결의를 했기 때문에 범대위는 잠시 좀 유보를 해가면서 상황을 지켜보는 안도 어떨까 해서.
종교 편향 문제는 역대 정부에서도 눈가림 조치에 그쳤다며 확실히 결과물이 나올 때까지 강경 기조를 이어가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정말 민주당에서 여기에 대한 의지가 있다면 지금 백팔십 석을 가지고 있으니까 뭐 어떤 법은 한 삼 일만 해도 다 통과시키더라고요.
결국 범대위는 다음 달 십 일에 전체 회의를 열어 범불교도 대회 개최 관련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정부와 여당이 승려대회 요구사항에 어떻게 대응하고 종교 편향 근절을 위해 얼마나 성의를 보이느냐에 따라 범불교도대회 봉행 여부가 판가름날 전망입니다. BBS 뉴스 김호준입니다.
청각장애인 포교단체인 조계사 장애인 전법팀 원심회가 애국가를 청각장애인들의 언어인 수어로 표현하는 과정에서 종교 편향적 시각이 드러난다며 이를 바로잡아줄 것을 정부에 촉구했습니다. 조계사 원심회는 성명을 내고 애국가의 하느님이 보호하사 구절이 기독교 유일신인 하나님을 뜻하는 수화로 표현되고 있다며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립국어원에 이를 시정하고 방지대책을 마련하라고 요청했습니다. 원심회는 하나님과 하느님은 엄연히 다른데도 정부가 정한 표준수어에 하느님이라는 용어조차 없다며 표준수어나 애국가의 노랫말이 종교 편향적으로 비춰질 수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단체는 이런 문제를 바로잡아달라고 지난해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립국어원에 요청했지만 육 개월이 지난 지금까지 시정되지 않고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원심회 관계자는 애국가가 청각장애인들에겐 사실상 기독교 찬송가처럼 인식되고 있다며 이는 헌법이 보장하는 종교의 자유를 침해하는 행위라고 설명했습니다. 세계적 명상 지도자이자 평화운동가인 틱낫한 스님을 추모하는 장이 부산에서도 마련됐습니다. 부산 홍법사는 어제 대종스님과 불자들이 참여한 가운데 틱낫한 스님 추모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법회는 추모 점등과 틱낫한 스님의 생전활동 영상에 이어 걷기 명상으로 마무리됐습니다. 홍법사 주지 심산 스님은 선사께서 평생 걸어온 명상과 평화의 길을 기억하며 화해와 치유의 가르침을 잊지 않겠다고 말했습니다.
오대산 사고본 조선왕조실록과 의궤를 본래 자리였던 월정사에 봉안하는 불교계 숙원이 해결에 한 발짝 더 다가서고 있습니다. 민주당에 이어 국민의힘에서도 오대산 사고본의 환지본처를 촉구하는 국회 결의안을 발의했는데 월정사 전시관을 국립시설로 전환하는 방안이 대안으로 제시됐습니다. 황민호 기자입니다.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소속 국민의힘 의원들이 기자회견을 열어 오대산 사고본은 여전히 타지살이 중이라며 환지 본처를 촉구했습니다. 현재 오대산 사고본은 문화재청이 서울 국립고궁박물관을 관리단체로 지정해 보관하고 있습니다.
우리 정부와 문화재청은 대한민국 국회가 내놓은 대안을 반영해서 즉각적인 결단을 내려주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우리 문화체육관광위원회 국민의힘 소속 의원들은 오대산 사고본 환지본처의 꿈이 실현될 때까지 지속적으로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환지 본처의 방식은 강원도 평창 월정사가 조선왕조실록 의궤박물관을 국가에 기부 체납하면 문화재청은 이를 국립화해 오대산 사고본을 본래 자리로 옮겨 직접 관리하는 겁니다. 문화재를 원래 있던 제자리로 돌려놓지만 국가가 보존과 운영에 대한 책임은 종전과 같이 유지됩니다. 다만 문화재청이 전시관을 담당할 조직 신설과 예산 확보 등을 행정안전부, 기획재정부와 협의해 승인을 받아야 하는 절차가 남아 있습니다. 월정사 측은 국회 문체위 여야 의원 모두 환지본처에 동참해 감사하다며 빠른 시일 안에 오대산 사고본이 본래 자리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얼마 전에 우리 문체 여야 위원들하고 문화재청장하고 같이 이제 간담회 형식으로 논의를 했습니다. 그래 거기에서 문화재청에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월정사 이 조선왕조실록 그 환수에 대해서는 상당히 긍정적으로 지금 검토하는 쪽으로 답변을 했고, 그렇게 추진하려고 하고 있고.
현재 전국 각지에 발굴된 사찰 소유의 국보급 문화재들은 대부분 정부가 소유하고 있습니다. 지방분권 시대가 열린 지 오래지만 아직도 문화행정은 중앙집권식이란 지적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특히 중앙과 지역의 문화 향유에 대한 불균형이 크고 이로 인해 관광 활성화의 한계에 부딪힌 지역에서는 소외감과 상대적 박탈감이 팽배한 현실입니다.
지역과 중앙 간의 문화 어떤 향유 또 문화의 차별이 굉장히 크다는데 우리 당이 깊은 우려와 또 그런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국립조선왕조실록 전시관 설립을 통한 오대산 사고본의 환지 본처도 그런 각도로 좀 이해를 해줬으면 좋겠다.
국회 문체위는 지난해 제출된 오대산 사고본 조선왕조실록과 의궤 제자리 촉구 결의안을 이월 국회 임시회에서 통과시켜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문화재가 있어야 할 곳은 본래 자리여야 한다는 불교계의 숙원에 정치권이 비로소 움직이고 있습니다. 국가가 관리하던 문화재가 처음으로 월정사로 되돌아가는 가운데 진관사 금동불 입상을 비롯한 국가가 관리 중인 불교 문화재들이 다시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BBS 뉴스 황민호입니다.
민족 최대 명절 설을 앞두고 불교계 자비 나눔이 이어졌습니다. 서울 조계사는 어제 주지 지현 스님이 참석한 가운데 떡국 나눔 행사를 열었습니다. 방역 마스크, 생필품 등을 함께 담은 떡국떡 상자는 종로구청을 통해 인근 오백 가구에 전달될 예정입니다. 지현 스님은 이번 자비 나눔에 동참한 조계사 신도와 행복나눔 가피봉사단에 감사 인사를 전했습니다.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가 민족의 명절 설을 앞두고 군부대를 찾아 장병들을 위한 설 성품을 전했습니다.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 회장 현중 스님을 비롯한 임원진 열 명은 어제 경기도 포천에 위치한 오군단 호국 금강사를 방문해 여일법사에게 오백 명분 음식 세트를 전달했습니다. 가래떡과 샌드위치, 또띠아, 음료 등을 함께 담은 음식 세트는 혹한기 훈련 중인 부대 장병들을 격려하기 위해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가 준비했습니다. 방문단은 또 호국 금강사에 모셔진 육이오 참전국가 호국 영령들의 위패를 참배하며 현장에서 약식법회도 봉행했습니다. 태고종 전국 비구니회는 지난 추석에도 이십오 사단 호국 비룡사 등을 찾아 위문품을 전했는데 현중 스님은 명절이면 나라를 지키는 군인들에게 감사하는 마음이 더하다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즉문즉설로 유명한 정토회 지도법사 법륜 스님은 비비에스 불교방송 등이 주관한 특별 대담에서 대통령 선거를 감정이 아니라 평정심으로 바라봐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정토회 만일결사 회향을 기념해 마련된 법륜 스님의 통찰과 혜안이 담긴 대담 내용을 정영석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정토 행자들을 태운 반야용선이 삼십 년 항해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만일 결사란 대장정에 올랐던 정토회. 긴 여정의 시작은 세상을 좀 더 아름답게 바꾸자는 일념에서 출발합니다.
백 일 정진하면 자기 모습을 알 수 있고, 천일을 정진하면 이제 자기 변화를 이룰 수가 있고, 만일을 정진하면 사회 변화를 이룰 수 있다.
만일 동안 백팔 배와 명상으로 하루를 열고 매일 천 원 이상 기부, 봉사 등의 시간은 정토 세상을 향한 발걸음이었습니다.
전법을 하는데, 또 자기 정진을 하는데, 우리 사회가 좀 더 정의롭도록 사회적 실천을 하는데 참여한 것은 대단한 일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정토회 만일결사 회향을 기념해 비비에스 불교방송 등이 주관한 특별 대담은 지금 한국 불교의 본질을 꿰뚫는 통찰력이 담긴 내용들로 채워졌습니다.
딴 건 몰라도 지식은 자기가 알기만 하면 가르칠 수 있지만 수행은 자기가 체험되지 않는 거를 지도하는 거는 감동이 없거든요. 그런 면에서 저는 이 꼭 그게 출가 승려 아니라도 괜찮다. 요즘 또 출가하는 스님들이 매우 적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거를 지도할 출가 스님은 출가 스님, 또 재가 법사면 재가 법사, 안 그러면 그런 전문가들을 많이 좀 양성을 하는 게 불교의 어떤 방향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코로나 시대 비대면 사회 속에서 불교 포교 방안도 제시됐습니다. 법륜 스님은 온라인 전법 활동에도 획기적인 변화가 일어나야 한다며 이심전심 소통을 강조했습니다.
그 온라인의 편리성만 갖고는 저는 부처님의 이런 바른 가르침이 사람들에게 경험되고 체험되는데 한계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여기에서 우리가 보완해야 될 그런 수행은 인격을 감화받는다는 그 인격적 요소를 어떻게 보완할 거냐 하는.
특히 대통령 선거를 사십여일 앞둔 시점에서 불자라면 감정이 아니라 평정심으로 후보를 바라봐야 한다고 법륜 스님은 강조했습니다. 어느 후보가 평화를 유지하고 국민 복지에 기여할 것인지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래도 어느 쪽이 되면 조금 더 낫겠느냐. 이거는 이제 자기의 가치관하고 관계가 됩니다.
법륜 스님 특별 대담은 정토회 만일결사 회향을 앞두고 서울 정토회관 일 층 스튜디오에서 비비에스 라디오 진행자였던 방송인 김병조 씨 사회로 진행됐습니다. 대담은 설 연휴인 오는 삼십일일 오후 두 시 삼십 분, 이월 일일 저녁 여덟 시 삼십 분, 삼일 낮 열한 시 삼십 분 등 세 차례에 걸쳐 비비에스 티비를 통해 방영됩니다. BBS 뉴스 정효석입니다.
지난 이천 년 조계종 산하단체로 창립한 불교여성개발원이 종단의 포교단체 해지 통보에 대응해 독립을 표명했습니다. 불교여성개발원은 어제 기자회견을 열고 포교원의 공헌에 감사하며 새 역사를 준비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십팔 일부터 포교단체에서 해지되더라도 청정승가를 외호하고 불법을 수호하며 불교 발전에 기여하도록 힘을 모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 사회 각계 여성 지도자 천여 명을 회원으로 두고 있는 불교 여성개발원은 그동안 탈조계종 행보를 펼치며 내부 갈등을 빚어왔습니다. 이에 포교원은 최근 불교 여성개발원이 당연직 이사장인 포교원장의 권한을 박탈하도록 정관을 개정하고 복구를 거부했다며 포교단체 해지를 결의했습니다.
경남 창원불교계가 마련한 설맞이 자비나눔 한마당이 올해로 삼십이 회째 열렸습니다. 올해는 창원의 한 의료인이 창원시 불교연합회에 일억 원을 기부해 주목을 받았습니다. 부산 비비에스 박영록 기자입니다.
창원 지역 스님들과 신행단체 대표, 지역 정관계 주요 인사 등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임인년 설을 앞두고 어려운 이웃들의 따뜻한 설맞이를 위해 불자들이 십시일반 모금한 성금과 성품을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사바세계 공동체의 근본은 자비심과 베품의 마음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란 아버님의 자유로운 태산 같은 사랑심이며 비란 어머님의 깊고도 애틋한 사랑 마음입니다.
올해는 한부모 가정 서른 가구에 백만 원씩, 모범 청소년 서른 명에게 오십만 원씩, 지역 내 복지관 다섯 곳에 백만 원씩 모두 오천만 원의 성금과 성품을 기탁했습니다. 다만 코로나십구로 인해 모두는 초청하지 못하고 한부모 가정만 초청해 간소한 전달식을 가졌습니다.
조금 더 크게 들어 마시고 조금 더 크게 내쉬고, 예, 그러면서 산소가 조금 더 들어가서 마음이 조금 안정이 되고 위안이 되듯이 저희들이 예, 선한 행위를 하는 이웃 나눔이야말로 예, 주위에 이웃의 산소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올해는 창원 한마음병원 하충식 이사장이 자비나눔의 마음을 내 창원시 불교연합회에 일억 원을 기부하기로 하면서 박수갈채를 받았습니다.
한부모 가정을 두고 있는 어, 창원 시내에 있는 어, 가정들에 대해서는 의료적인 문제에 있어서는 저희들이 많은 도움을 주고자 합니다. 어, 그분들의 도움이 됐으면 싶은 생각이 들고 오늘 이 계신 분들 다 큰 복 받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자비나눔 한마당에 동참한 정관계 인사들은 축사를 통해 창원 불교계 보살행에 감사와 격려를 보냈습니다.
매년 설을 맞아 어려운 이웃을 위해 부처님의 자비를 실천하면서 맑고 향기로운 사회를 만들어 왔습니다. 불교연합회의 정성이 어려운 이웃의 삶에 소복소복 내리는 흰눈처럼 따뜻한 일상을 선물해 줄 것입니다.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창원 불교계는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부터 올해까지 총 십억 칠천만 원의 성금과 성품을 보시하며 자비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BBS 뉴스 박현웅입니다.
한국 내 스리랑카 불자들의 신행 공간인 충남 아산 마하위하라 사원 주지 담마끼티 스님이 스리랑카 정부로부터 양국 불교 교류를 이끌어 나갈 책임자로 위촉됐습니다. 주한 스리랑카 대사관 등에 따르면 담마끼티 스님은 최근 고타바야 라자팍사 스리랑카 대통령으로부터 대한민국 스리랑카 불교 총괄 책임자로 위촉됐습니다. 스리랑카가 국가 차원에서 대한민국과의 교류 창구로 스님을 임명하고 불교 총괄 책임자로서의 권한을 부여한 건 이번이 처음으로, 이는 담마끼티 스님을 한국 불교계와의 공식적인 소통 창구로 인증한 걸로 풀이됩니다. 라자팍사 스리랑카 대통령은 담마끼티 스님에게 대한민국 스리랑카 불교 총괄 총책임자 인증서를 전달했고, 스리랑카 정통교단 라만야파 종정 마쿠라웨 위마라 스님과 집행위원회가 인증을 증명했습니다. 담마끼티 스님은 천구백구십삼 년에 출가해 스리랑카 켈레니아 대학을 졸업한 뒤 지난 이천오 년 한국에 정착해 서울불교대학원대학 석사, 동국대 박사학위를 받았고 아산 마하위하라 사원 주지와 한국다문화불교연합회 회장을 맡고 있습니다. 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매장문화재 발굴조사 현장에서 일어나는 사고를 막기 위한 안전관리 체계가 강화됩니다. 문화재청은 조사자는 물론 조사지역 주민 안전을 지킬 수 있도록 감염병 확산 대응 등을 보완한 발굴조사 안전보건관리 체계를 새롭게 추진한다고 밝혔습니다. 경기도는 최근 지역축제심의위원회를 열어 지역을 대표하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관광축제 스무 개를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에 선정된 축제 가운데 안양 시민축제, 양주 회암사지 왕실축제, 연천 거리문화축제 등 세 개는 대표축제에 처음으로 선정됐습니다. 서울문화재단이 코로나십구로 위축된 예술가를 위해 예술지원 정책을 다변화하고 서울예술상도 제정하기로 했습니다. 서울문화재단은 이창기 대표이사 취임 백 일을 맞아 이런 내용을 담은 삼 대 전략, 십 대 혁신안을 공개했는데 혁신안 중에선 서울예술상 제정이 눈길을 끕니다. 오대산 사고본 조선왕조실록과 의궤를 월정사에 봉안하는 불교계 현안이 급물살을 타고 있습니다. 민주당에 이어 국민의힘 소속 이채익 문화체육관광위원장이 오대산 사고본의 환지본처를 촉구하는 국회 결의안을 발의했는데요. 또 결의안에는 국유문화재 국가관리 원칙을 지키는 대안으로 월정사 전시관을 국립시설로 전환하는 방안이 제시됐습니다. 해외에 있는 우리의 수많은 국보급 불교 문화재를 환수하는 일이 이번 오대산 사고본 환지본처를 계기로 탄력을 받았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으로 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비비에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